Toca Boca.
반갑습니다. 토카였습니다. 오늘 시작할 것은요, 살짝 어찌 보면 빡치는 <laughs> 버그를 하나 알려드릴 건데요. 준비물은 바로 현실 집인 이 현실 집 안에 있는 이 엘리베이터입니다. 장신구인 이 꽃을 꺼내서 이 앞에다 이렇게 야무지게 설치를 하는데, 이 설치를 하기 전에 이제 이렇게 고고를 넣습니다. 여기 너는 실험체야. 너 납치된 거야. 이런 느낌으로 해주고 이거로 막아주면 아무리 들어가려고 제가 지금 연타를 하고 있어도 이런 식으로 들어가지 않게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나오는 건 되는데 신기하게 들어가는 건 안 된다요? 이렇게 하면은 일로는 들어가지죠? 일로는 안 들어가집니다. 이거 좀 치우고 둘 다 들어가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오케이. 이렇게 분위기에 맞게 꽃도 적당히 조율해서 만들어주고 너무 예쁘게 잘 된 것 같습니다. 딴딴딴딴딴딴. 꾸미기가 아닌데 말이죠. 이렇게 하면은 꽃 속에 갇힌 저희가 됩니다. 와, 여러분 어느 게 꽃이게요? 죄송합니다. <laughs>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보다 재밌게 봤으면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.